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베이비 도지코인 구입 방법은 영상 하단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저 지금 코인 시장이 말이죠. 비트코인을 필두로 해서 비트코인이 지금 1억 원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죠. 1억 원을 넘었다가 살짝 깨졌다가 지금 계속 그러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다른 종목들도 뭐 다 거기를 따라가고 있죠. 코인 시장은 뭐 지금 주로 그렇죠. 뭐 비트코인 그대로 따라서 함께 움직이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다른 주요 종목들 다 마찬가지예요. 비트코인처럼 비트코인 오르는 그 폭에 그대로 맞춰가지고 지금 뭐 거기서 비트코인이 조금 올라가면 같이 올라갔다가 좀 떨어지는 것 같으면 뭐 제각 같이 함께 떨어지고 지금 다 그러고 있어요. 자, 그러고 있는데 지금 특이한 종목이 하나 있죠. 바로 도지코인이죠. 자, 지금 도지코인만 지금 그 별도로 가고 있어요. 물론 뭐 전체 종목들 뭐 하나 뭐 찾아보면 또 뭐 다르게 가는 종목들도 뭔가 있겠죠. 그러나 이제 이 주요 종목 중에서 지금 도지코인만 그 비트코인의 흐름을 추종하지 않고 별도로 가고 있어요. 자, 도지코인만 독자적으로 상당폭 올랐어요. 자, 이 도지코인이라는 종목은 말입니다. 제가 뭐 재작년부터 뭐 계속해서 강조했던 종목이죠. 재작년에 여러분에게 이제 90원대에서 추천을 했었어요. 제가 재작년에 이제 10월 달에. 그리고 나서 이제 도지코인이 급등을 했죠. 2.5배 급등을 했어요. 불과 며칠 사이에. 자, 그런데 바로 재작년 그 11월 초에 FTX 사태가 터졌죠. 뭐 그 운이업계도 세계적인 거래소 이제 FTX가 파산을 하고 뭐 그러면서 도지코인을 포함해서 이제 모든 종목들이 다 폭락을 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도지코인이 제가 추천하고 나서 90원대에서 추천하고 나서 바로 뭐 2.5배를 급격하게 올랐다가 며칠 만에 그렇게 올랐다가 자, FTX 사태를 계기로 해가지고 이제 바로 급락을 해가지고 뭐 다시 제가 추천했던 가격까지도 오고 또 그 밑으로까지도 떨어졌어요. 그래서 엄청난 사람들이 이제 도지코인을 놓고 뭐 또 실망을 하고 또 욕을 하고 뭐 그런 사람들 부지기수였어요. 항상 그런 사람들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도지코인이 뭐 그로부터 이제 세월이 흘렀죠. 재작년 11월에 FTX 사태가 터지고 나서 뭐 바닥을 헤매고 하던 도지코인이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300원 근처까지 왔어요. 지금 방송하는 녹화하는 이 시점에는 이제 280원대래요. 아까도 290원대까지 갔었죠. 자, 좀 이따는 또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도지코인은 지금 뭐 상승 흐름을 잘 타고 있어요. 뭐 시장은 지금 지지부진한데, 그러니까 지지부진하기보다도 이제 시장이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형국이죠. 비트코인을 필두로 해서 많은 종목들이 많이 올랐으니까 도지코인도 많이 올랐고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숨고르기를 하는 이 과정 속에서도 도지코인은 지금 쉬지 않고 시장 상황과는 별개로 상당폭 오르고 있어요. 자, 이런 부분들이 바로 중요한 것이죠. 자, 그렇다면 도지코인은 과연 얼마나 갈까요, 앞으로? 그리고 또 이제 도지코인과 함께 단짝인, 그러니까 도지코인과 함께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을 타고난 코인이 또 하나 있죠. 그게 바로 이제 베이비 도지코인이죠. 밈코인 중에서 도지코인과 베이비 도지코인은 서로 가장 밀접한 연관성이 있죠. 그러니까 이 도지코인은 이제 밈코인의 원조이죠. 도지코인이 제일 먼저 나왔어요, 밈코인 중에서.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또 1세대 코인이 또 뭡니까? 베이비 도지코인이죠. 뭐 도지코인의 아들격이다, 뭐 이렇게 불리면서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알고 있어요. 자, 그 일론머스크가 도지코인은 아주 적극적으로 지금 이제 언급을 하고 있죠. 그런데 그 외의 밈코인들은 이제 일론머스크가 그냥 암시적으로만 이제 제스처를 취해서 보여주곤 하죠. 그래서 이제 시바이누 같은 종목들이 일론머스크의 그런 암시로 인해 가지고 2021년에 100만 배가 넘게 갔었어요. 그러니까 한번 해먹은 종목이에요, 시바이누는. 뭐 플로키도 역시 마찬가지로 일론머스크가 이제 암시를 줬을 뿐이죠. 그런데 플로키도 그로 인해서 상당폭 오르고 그랬어요. 자, 베이비도지코인 역시 이제 일론머스크가 암시를 줬지만 암시도 주고 또 실제로 트위터에서 베이비도지라는 말을 언급을 했었어요. 베이비도지, 베이비도지 이렇게 쓰면서 별다른 말 하지 않고 베이비도지라는 말을 반복해서 글로 쓴 것을 올렸었어요. 이제 그것이 또 이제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죠, 투자자들한테. 그래서 이제 그로 인해서 이제 그 커뮤니티가, 베이비도지코인의 커뮤니티가 아주 뭐 탄탄하게 형성이 됐죠. 그래서 지금 이 베이비도지코인은 이제 도지코인과 함께 갈 수밖에 없다라는 인식하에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뭐 그걸 까먹고 또 많은 사람들은 도지코인과 베이비도지코인이 전혀 상관이 없는 코인이다, 그런 소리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그렇게 생각하면 투자 안 하면 돼요, 그 사람은요. 자, 그래서 이제 도지코인은 앞으로 이제 얼마나 갈 것이냐, 그리고 또 도지코인과 함께 단짝으로 가는 베이비도지코인 있죠. 베이비도지코인은 또 어떤 상승을 하게 될 것이냐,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말이죠, 2021년 5월 달에 889원까지 갔었죠. 그게 최고점이었어요. 그 업비트 기준으로 그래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이 그 2024년 3월이니까 거의 뭐 약 3년 좀 못 되죠. 2년 10개월 뭐 이 정도 되죠. 그 정도 세월이 흘렀어요. 그 고점을 찍은 이래로. 자, 이것이 굉장히 지금 중요해요. 세월이 그만큼 흐르면서 도지코인은 몸집이 커졌어요. 그때만 해도 도지코인은 완전히 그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라는 인식이 완전히 팽배했었죠. 자, 그런 상황에서 세월이 흐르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도지코인은 지금 세계 굴지의 코인으로 자리를 잡았어요. 자리를 잡으면서 그때 뭐 일론머스크가 제대로 도지코인에 대해서 큰 언급을 하지 않았었죠. 오히려 도지코인을 어느 정도 띄워놓고 나중에 뭐 도지코인이 별로 안 좋은 것인 것처럼 또 방송에 나가서 그런 소리를 해가지고 또 뭐 소송을 당하고 그랬었죠. 그런데 이제 그로부터 시간이 흐르면서 일론머스크는 이제 도지코인에 대해서 확실하게 도지코인을 언급을 하고 자신이 하는 사업, 테슬라, 또 우주개발 사업, 또 그리고 트위터, 그러니까 지금은 X로 바뀌었죠. 자, 그렇게 이제 자신의 사업에서 이 도지코인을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하겠다는 그런 얘기들을 이제 대놓고 하고 있어요. 적극적으로 아주 하고 있죠. 자, 일론머스크의 이제 이런 일련의 모습들이 지금 드디어 이제 그 효과를 나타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도지코인은 지금 그때 약 3년 전에 이제 최고점 889원을 찍고, 그때만 해도 도지코인이 무슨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다 뭐 이런 인식하에 있었죠. 그런데 세월이 지금 한 3년이 흐르면서 도지코인은 이제 굴지의 코인으로 지금 자리를 잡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도지코인은 이제 몸집이 커졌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 코인 시장의 인식은 굉장히 지금 좋아졌죠. 전 세계 사람들이 뭐 주식시장에 있는 사람들도 이제 그 코인 시장을 부러워하고 그러죠. 비트코인 때문에 그런 것이죠. 비트코인이 잘 나가니까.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코인 시장은 이 코인을 모르던 사람들을 포함해서 전 세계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적으로 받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도지코인의 위상도 3년 전 889원 찍었던 그 3년 전과는 비교도 안 되게 지금 커져 있는 상태이죠. 자, 그렇다면 도지코인은 그때 이제 최고점을 찍었던 3년 전과 지금을 비교해 볼 때 지금 가격이 뭐 오늘도 좀 올라가지고 그래도 뭐 아직 300원도 채 안 하죠. 자, 여기서 얼마나 더 갈 것이냐는 얘기죠. 자, 도지코인이 몸집이 커진 그 상황을 고려해서 비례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전 도지코인은 최소한 여기서 5배는 더 갈 것이라고 봐요. 그것도 올해 안에 말이죠. 올해 안에. 올해는 왜냐하면 그 암호화폐 시장이 불장이 예상되죠. 지금 물론 뭐 비트코인이 잠시 뭐 조정을 보이고는 있지만 숨고르기를 하고 있지만 이것이 끝나고 나면 이제 비트코인도 또 다시 한번 2차 상승을 또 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또 암호화폐 시장이 또 뭐 엄청나게 또 들썩거리겠죠. 자, 그런 또 상승세에 또 발을 맞춰서 도지코인은 그 시장 상황보다 훨씬 더 크게 갈 것이라고 봐요. 그래서 올해 안에 최소한 저는 5배는 더 이상 갈 것이라고 보는데, 5배면 얼마입니까? 한 1,500원 정도 하나요? 1,400원, 1,500원, 뭐 한 1달러 좀 넘겠네요. 자, 5배 가는 것은 이제 저는 굉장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5배가 아니라 저는 10배 이상 갈 것이라고 봐요. 올해 안에요. 이 코인 시장은 그래요. 코인 시장은 뭐 주식시장에서는 뭐 10배씩 간다라는 것이 세월이 상당히 걸려서 가지만 이 코인 시장은 뭐 삽시간에 가죠. 암호화폐 시장이 뭐 전체적으로 상승장이고 다른 종목들도 이제 많이 올랐고 도지코인도 꽤 올랐지만 지금 도지코인은 시장의 중심에 있죠. 시장의 중심에 있고 지금 올해 11월 달에 이제 정권이 교체되느냐 안 되느냐 그런 기로에 서 있죠. 그런 기로에 서 있을 때 정부 입장에서는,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이 암호화폐 업계에 대해서 이제 그 러브콜을 보낼 수밖에 없어요. 시간이 갈수록 대선을 앞두고 있는 뭐 정부가 지푸라기라도 잡으려고 하죠. 자, 그러다 보면 이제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올해 연말까지 대선 때까지 시간이 갈수록 더욱더 이제 상승 랠리를 펼칠 것이라고 봐요. 그러다 보면 이 도지코인은 다른 종목들보다도 상승률이 훨씬 더 높을 것이라고 봐요. 자, 도지코인은 그렇게 갈 것이라고 저는 보고요. 아, 또 중요한 게 우리가 있죠. 그 베이비 도지코인. 베이비 도지코인은 그럼 어떻게 되냐? 이 베이비 도지코인과 도지코인은 함께 가긴 가는데 시차가 발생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도지코인이 뭐 확 올랐다고 해서 따라서 동시에 함께 오르고 그러지는 않을 것이라고 그랬죠. 그동안의 패턴도 그랬어요. 도지코인이 오르게 되면 이제 그 베이비 도지코인은 조금 있다 오르고 잠시 시차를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 도지코인이 오르기 전에 베이비 도지코인이 먼저 오르고 뭐 이런 경우도 있긴 있었어요. 자, 이렇게 이제 도지코인과 베이비 도지코인 사이에는 어떤 시차가 이제 이렇게 발생을 해왔어요. 베이비 도지코인은 여러분 그 소액으로 투자하는 게 좋다고 그랬죠. 도지코인이야 뭐 그 세계적인 밈코인이 이미 돼버렸고 그만큼 이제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죠. 도지코인이 이제 밈코인이긴 하지만 그래요. 그런데 이 베이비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지코인만큼 그렇게 확실하게 안정성을 확보한 그런 코인은 아니죠. 베이비도지코인 말고 다른 뭐 페페코인이니 무슨 시바이누니 다 마찬가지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소액으로 이제 그 투자를 하셔야 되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도지코인이 이제 올해 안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뭐 5배 또는 10배 이상을 갈 때 베이비 도지코인은 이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베이비 도지코인이 지금 그 가격이 0.000000002405 뭐 지금 그러네요. 자, 그래서 이제 도지코인이 이제 올해 안에 5배, 10배를 갈 때 베이비 도지코인은 이제 공이 몇 개가 사라질지 우리가 봐야겠죠. 우리가 뭐 그것을 정확하게 어떻게 장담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올해 안에 뭐 공이 하나가 사라지면 10배 가는 것이고, 2개 사라지면 100배 가는 것이고요. 3개 사라지면 1000배 가는 것이죠. 자, 그렇게 볼 때 이제 베이비 도지코인처럼 이렇게 밈코인에서 이제 어느 정도 입지를 이제 굳힌 코인이죠, 베이비 도지코인은. 자, 그렇게 볼 때 이 베이비 도지코인은 도지코인보다 더 몸집이 작으니까 도지코인보다 훨씬 더 큰 상승률을 보여줄 수도 있다, 이렇게 봐요. 자, 그래서 말이죠. 이제 그 베이비 도지코인에 여러분 투자하신다면 소액으로만 하셔야 돼요. 너무 많은 돈을 투자하면 안 돼요. 이 코인의 앞날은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행여라도 잘못됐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이제 크게 낙심하지 않을, 그러니까 훌훌 털고 웃으면서 잊어버릴 수 있는 그런 돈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이제 반드시 뭐 베이비 도지코인이 뭐 그런 식으로 어느 날 갑자기 망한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만에 하나를 대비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항상 이렇게 이제 돈을 잃지 않는 방식으로 안전하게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베이비 도지코인 구입 방법은 영상 하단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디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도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